어마어마했어요.
예.
근데 오로지 들리는 게 사이렌 소리밖에 안 들려요. 위기는 기회와 함께 온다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그게 爆出来.
그렇죠.
중
아, 약올라. 얄미운데요?
<laughs>
<laughs> 与众不同金师傅. 네이버 차이나랩의 한우덕 대표님 모셔서 중국과 관련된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그 지난번에 이천삼 년이죠. 이천삼 년 사스 때도 북경에 계셨다고 들었었는데 그때 있었던 경험과 또 요번에 지금 창궐하고 있는 역병하고도 어떤 뭐 연관성이나 또 거기에서 특이하게 또 볼 점이 있다고 말씀하셨길래 한번 오늘은 그걸 중심으로 해서 한번 좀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사스도 사실은 이천이 년 말에 시작이 돼서 이천삼 년 봄에 기승을 부리고 유월, 칠월 가서 비로소 잡힌 역병이에요.
예. 그때 여름이 되면서 잡혔죠?
예.
예.
그러니까 나는 이번에 역병이 퍼질 때, 아, 이건 사스의 재판이다. 올해는 저 어려, 이미 어려워진 것 같고, 김 대표도 그러시지만 나도 사실은 중국 가서 할 일이 지금 많이 있는데 중국에 뭐 갈 수가 없으니, 그래서 뭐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근데 올해 안에는 가기 힘들겠죠, 그죠?
예. 그렇죠. 저도 일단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좀 기대를 해봤었는데 그냥 지금은 아예 내려놓고 있습니다.
어.
뭐 언젠간 가겠죠, 뭐.
음. 근데 사스 때는 이천삼 년 제가 이제 특파원으로 베이징에 있었을 때인데, 지금 중국 사람들이 이 역병에 대해서 느끼는 공포, 그게 사실은 사스에서 기원이 된 거예요.
예. 예.
그때 베이징을 죽음의 도시로 만들었던 그 사스의 공포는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베이징의 뭐 사환, 세 번째 고리의 도로인데 그 주변에 제가 살고 있었어요.
예, 예.
근데 밤만 되면 사람이 이제 다 끊기는 거죠. 조용해.
예.
근데 오로지 들리는 게 사이렌 소리밖에 안 들려요. 그게 뭐 한, 한 달, 두 달 계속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다 철수를 해요. 기업들도 잘 철수를 하고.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당시 김하중 대사는 어, 야, 좀 버텨보자 해가지고 결국 우리가 철수 명령은 내지 않고 있는데, 대부분의 나라에서 아, 교, 교민들을 철수를 시키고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 있는 교민들도 굉장히 공포스러웠죠. 자, 근데 오늘 제가 사실 이 사스에 <laughs> 대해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사스가 중국 전역에 지금 막 공포를 몰아넣는 바로 그때, 예, 그때 이제 항저우에 있었던 마윈, 예, 마윈이 마스크를 쓰고 직원들을 다 불러 모아요.
알리바바 창립자, 예, 마윈, 예.
그때 이제 직원들을 다 모아서 어, 이런 얘기를 해요. 자, 전혀 다른 서비스를 우리가 한번 시작해 본다. 그 사스 이전만 하더라도 인터넷 이 중국에서의 갖는 의미는 기업들이 그냥 홈페이지 만드는 수준이었어요.
예.
예, 그랬는데 사스가 지나면서 그 인터넷이 중국 사람들의 삶으로 들어온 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역병은 정말 그 정보가 실시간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말이죠.
음.
근데 그거를 어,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인터넷밖에 없어요. 피씨로 어, 봤는데 사람들이 다 집에 피씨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어, 피씨방으로 모여들었어요.
예.
피씨방에서 역병의 정보를 얻고자 했던 거죠. 그러면서 인터넷이 중국 사람들에게 확 번질 수 있는, 어, 이제 인터넷 써야 되겠구나, 이런 인식이 가까이 된 거죠.
예.
그래서 그거를 마윈이 캐치한 거예요.
그걸 간파하고 그 기회를 붙잡은 거네요.
간파한 거예요. 그래서 음, 자, 그러면 뭐냐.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마윈은 그냥 인터넷 기업 홈페이지 만드는 수준의 에, 뭐, 뭐 비투비 사업을 지네들이 한다고 하지만 어쨌든 제대로 된 형태의 비즈니, 어, 인터넷 비즈니스가 아니었어요.
음.
그때 마윈이 직원들을 불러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인터넷이라는 게 중국 사람들의 삶으로 이제 곧 들어올 것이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비투씨를 한다. 소비자를 대상으로 이제 인터넷 비즈니스를 한다.
예.
그럼 뭘 만드느냐? 전자상거래 시스템을 만드는데 나 이름도 정했어. 그게 타오바오 왕이야.
음.
타오바오 왕.
음. <laughs>
그래서 이천삼 년 사스 그 중에 타오바오 왕이라고 하는 전자상거래 일위, 그러니까 중국 인터넷 혁명의 주역이 마윈이고 그 인터넷 혁명의 발판이 타오바오 왕이에요.
전자상거래 지금 일 위 업체. 예. 지금은 예. 예.
그게 사스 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비투씨 이제 전자상거래를 시작하게 되고, 예, 그러면서 이제 그때 당시 이베이가 뭐 시장이라면 시장인데 어쨌든 그 시장을 이베이가 다 장악하고 있었는데 이베이가 장악하고 있었죠.
그쵸. 그때 전자상거래는 거의 이베이만 다 갖고 있었죠.
그럼 몇 년 후에 이천오 년인가 몇 년 후에 이베이를 결국 쫓아냈잖아요.
다, 예, 철수시켰죠.
그러고 이제, 이제 시장을 장악한 거예요. 물론 뭐 타오바오 왕, 타오바오 왕이 인터넷 이베이를 몰아낸 데는 또 다른 어떤 경영 전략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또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하기로 하고, 어쨌든 에, 타오바오 왕은 급속하게 성장을 해서 에, 마윈을, 알리바바를 에, 중국의 대표적인 전자상거래 업체로 성장시켰고, 이 알리바바가 뉴욕 증시에 상장하게 되죠.
예. 예. 증시에 상장을 했죠. 예.
그때 아이피오 규모가 이백오십억 달러인가 그랬어요.
예, 예.
당시로서는 세계 최대 규모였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사스라고 하는 역병이 중국 인터넷 혁명을 가져오게 되고, 그리고 마윈이라는, 그러니까 알리바바라는 회사를 글로벌 업체로 성장시키게 되는 또 다른 역병의 패러독스.
예, 그걸 저는 이제 사스의 패러독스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현상을 낳게 된 거예요.
예, 예. 그, 예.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참 냉혹하기도 하네요. 좋게 말하면 그런 선견지명이 있었던 마윈의 그 비범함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기도 하겠지만 막 사람들이 막 죽어가는 마당에 <laughs> 비즈니스 기회를 잡았다.
음, 기회를. 예.
그거는 참 어떻게 보면 또 이 비즈니스의 냉혹함을 보여주는 한 사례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위기는 기회와 함께 온다라는 거 아니에요.
예.
사실은 이제 우리도 지금 뭐 비대면 경제 많이 나 얘기를 하잖아요.
예, 언택트.
그래서 그 비대면 비즈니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꾸준히 진행되어 오고 있는 하나의 트렌드였어요.
예.
그 트렌드였는데 그 트렌드가 역병과 결합되면서 그게 급속해지고 극렬해지고 그게 爆出来, 중국어로 말하면 이게 이제 막 바깥으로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난 것이죠.
맞습니다. 예. 그렇죠. 가속화된 거죠. 예. 폭발적으로. 예.
우리나라하고 중국하고의 교역 올 상반기를 이렇게 보면 교역량이 많이 줄었죠.
예.
근데 전자상거래를 통한 교역은 두 배 정도 늘었어요. 아, 한국하고 중국하고.
어, 오히려 늘어났군요.
예, 그렇죠. 이게 그게 이 역병 속에서 이런 팬데믹 속에서 기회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일종의 해외 직구가 그만큼 늘어났다는 거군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의 역병의 가장 큰 그 중국에서 보면 수혜자가 순풍이에요.
예. 수혜자.
순풍 물류업체.
그 물류업체.
아, 아, 순풍은 이제 그래서 굉장한 업체로 급속하게 성장을 했는데, 예, 순풍에 돛단듯이 돌을 다 달아버렸어.
예. <laughs> 말 그대로 정말 순풍에 돛단 듯이. <laughs> 예. 예.
근데 에, 순풍이 순풍 코리아를 만들었는데 그 순풍 코리아가 올 상반기 그 물동량이 작년에 비해서 두 배나 늘어났어.
음.
아, 돈을 뭐
야, 이런 상황에서도 해피한 사람들이 그렇죠.
아주 그, 그래서 나중에 순풍 코리아 대표 좀 불러다가 한번 얘기 좀 한번 해보자고요.
이렇게 생겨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에, 그 친구는 뭐 얼굴에 그냥 화색이 만연해서 음, 음.
<laughs> 아, 약올라. 좀 얄미운데요? <laughs>
<laughs> 이천삼 년에 사스 위기 때 알리바바라고 하는 그 타오바오라고 하는 그런 기회를 잡아서 어, 성장했듯이 이번 위기에서도 이번 팬데믹에서도 뭔가 새로운 기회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것을 예리하게 관찰하고 밝혀내는 게 기업인들이 할 일인 거죠. 예.
이런 냉혹한 비즈니스 전쟁 속에서도 이런 난세 속에 기회를 잡아 새로운 영웅이 탄생하는 것처럼 마윈 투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접할 수 있을 겁니다. 아, 나는 분명히 나올 거라고 봐요.
예.
그리고 이 특히 사 차 산업혁명 분야에서 예, 중국의 몇몇 업체들 이미 상위 십 대 업체 중에서 여섯 개가 중국 업체예요. 에이아이 분야, 에이아이 분야.
음.
그 씨비인사이트라고 하는 그런 미국의 리서치 센터가 발표한 그 자료인데, 예, 역시 에이아이 쪽에 중국이 이미 어떤 그 잠재적인 능력이 있고 그것이 이번 역병을 맞이해서 좀 더 발전이 가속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네.
사 차 산업혁명은 사실 어디 생각하면 꽃은 에이아이예요. 어, 그럼 어떻게 중국이 에이아이 분야, 데이터 분야, 그 에이아이는 또 데이터에 의존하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중국이 왜 에이아이 쪽에 강한가?
예.
이건 또 우리가 한번 다른 시간에서 다 따져볼 일이에요.
예. 그 얘기는 저희가 다른 시간에 후속편으로 한번 다시 한번 예, 다음 편에 이렇게 이어서 하는 것으로 하고요.
예. 할 얘기 너무 많다. 好的.
예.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与众不同，金师傅。